물류자회사 설립을 놓고 갈등을 빚었던 해운업계와 포스코그룹이 상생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한국해운협회와 포스코플로우는 사월 팔일 서울 여의도 해운빌딩 대회의실에서 해운업계 포스코플로우 간 상생협력 및 지속가능한 동반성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서에는 국적선사 이용 확대를 기반으로 최상의 운송 서비스 제공 협력, 수출입 화물 배선 관련 협의 및 국적선 적취율 향상 협력, 해운법과 공정거래법을 준수하고 시장 상황에 맞는 합리적인 입찰 계약 체결 노력 등의 협력 방안이 담겨 있습니다. 코로나 재확산에 중국 상하이가 봉쇄 기간을 연장하면서 육해공 물류 차질이 커지고 있습니다. 상하이 봉쇄로 세계 일 위 컨테이너 항만인 상하이항에 대기 중인 선박은 역대 최대인 삼백육 척을 넘어섰다고 영국 베셀즈밸류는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여든일곱 척과 비교해 이백오십이 퍼센트, 연초에 아흔 척에 견줘 이백사십 퍼센트나 폭증한 수치입니다. 제선이 극심하자 디얼라이언스와 투엠오션 등 삼 대 컨테이너 얼라이언스들은 이달부터 오월 초까지 일부 서비스에서 상하이항을 결항하기로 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내년 일월부터 시행되는 국제해사기구의 온실가스 규제를 충족하기 위해 엔진 출력 제한 장치를 설치하는 국내 선사에게 설치 비용의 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우선 매출액 팔천사백억 원 미만인 중소외항선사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척당 최대 천만 원 한도에서 지원합니다. 정부 지원을 받고자 하는 선사들은 선박에 엔진 출력 제한 장치를 설치하고 한국선급 등 선박검사 대행기관으로부터 발급받은 설치 확인서 등 구비 서류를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에 제출하면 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연말까지 국제선 운항 규모를 오십 퍼센트까지 회복하는 국제선 단계적 일상회복 방안을 추진하기로 방역당국 등 관계기관과 의견을 모았습니다. 우선 코로나 이전 대비 운항 규모가 팔 점 구 퍼센트로 축소된 국제선 정기편을 올해 오월부터 매월 주 백 회씩 대폭 증편할 계획입니다. 인천공항의 시간당 도착 항공편 수제한을 이 년 만에 십 대에서 이십 대로 완화하고 엔데믹 이후엔 월 단위로 인가되던 국제선 정기편 스케줄도 코로나 이전과 같이 국제표준에 맞춰 하계 동계 시즌 매년 두 차례 인가됩니다.